대령님, 저는 현재 유니라는 지구인에게 잡혔습니다. 최대한 무생물인 척하고 있는 중입니다.
중령, 그 지구인은 나도 만난 적이 있다. 난폭한 녀석은 아닌 듯하니 안심하라.
Yes, sir.
그런데 자네 농구 코트장에서 뭘 하고 있나?
백신 접종하는 것을 따라왔습니다. 지구인들은 현재 코로나19라는 전염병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유니는 화이자를 맞았답니다.
지구인들이 고생이 많구만.
그렇습니다, 대령님. 1차 접종 완료! 이렇게 인증샷이 유행이랍니다. 지구인들은 코로나19가 빨리 사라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구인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도 아프군. 필요하다면 백신 제조 기술력을 전수해주고 오도록.
알겠습니다, 대령님. Yes, sir!
코로나가 어서 사라지기를 어몽중령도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유니의 힐링 시간.